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늘누리입니다. 저는 지금 속초 롯데 리조트에 와 있습니다. 롯데호텔 리조트에 와 있고요. 어떻게 기회가 되어서 이곳에 2박 3일 동안 머무르게 됐는데, 롯데 호텔 앤 리조트 속초 이곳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객실 소개 잠깐 해드리고 가려고 동영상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여기 롯데호텔 롯데리조트 모든 객실은 다 저기 바다 ocean view가 가능한 곳이라고 하고요. 생긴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내부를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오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도 깔끔하게 되게 단장이 되어 있고요. 아직까지 이 카페트 냄새가 좀 올라오는 것처럼 실내는 좀 새 것 같은 분위기가 많이 납니다. 이곳이 저희가 머무는 곳이고요. 자, 이제 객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객실을 들어온 전경입니다. 현관 모습이고요. 신발장, 뭐 그다지 의미는 없지만 이렇게 신발장 구비되어 있고요. 다음, 자, 해변 조망. 들어와서 왼쪽으로 오면 여기는 온돌방. 네, 온돌방이 이렇게 위치가 되어 있고요. 온돌방 끝에는 이제 옷장도 이불장, 옷장 이렇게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용 화장실, 새 건물이라 모든 시설이 좀 깔끔하게 되어 있고 전등 라이트 같은 것도 이렇게 빌트인을 해가지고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화장실하고 샤워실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고요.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구조. 그 다음 여기가 두 번째 침실. 자, 들어가면 트윈으로 해서 침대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도 ocean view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다 조망이 가능합니다.
자, 바다하고 방파제 이렇게 조망이 가능하고요. 여기가 참고로 9층입니다. 그래서 가장 높은 층이기 때문에 주변 조망이 훨씬 더 이렇게 좋게 잘 빠지는 것 같고요. 여기도 동일하게 옷장, 저기 옷 들어가 있고요. 자, 작은 티테이블 하나 있고, 그리고 거실. 안녕. 재밌어? 자, 이것도 아까 방에서 보셨던 것하고 동일하게 이렇게 테라스가 좀 넓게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테라스에서 뭐 날씨만 좋다면 간단하게 식사나 뭐 치맥 같은 것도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메인 침실. 여기 TV도 요즘 트렌드 반영해서 이제 액자 형태로 이렇게 깔끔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고, 동일하게 같은 view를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침실 등까지 하단에 좌식 의자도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들어오게 되면 욕실도 아까 동일한 구조로 화장실하고 샤워장이 분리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bath도 같이 갖춰져 있는데 뭐 따로 뭐 올풀 기능은 없고요. 마사지 기능은 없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넓게 구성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방. 자, 아까 보셨던 주방, 저 욕실에서 메인 침실 욕실에서 나오면 바로 주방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안녕, 맛있어? 안녕? 이렇게 테이블 6인 기준 세팅인 것 같고요. 이렇게 밥솥, 쿡탑 되어 있고, 싱크대, 그 다음 커피포트, 냉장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 식기? 아, 식기도 궁금할 수 있지. 식기 가운데 쪽에 있겠네? 식기, 와인잔 있고요. 와인 따개도 있고, 식기는 접시 종류하고 밥그릇 6인 기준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건 아니구나. 뭐 이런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단에 도마하고 칼 있고, 이쪽도 깔끔하게 다 행잉 타입으로 해서 다 걸어놨네요. 냄비 종류는 이쪽에 있구나. 예, 냄비도 이렇게 기본적으로 하나씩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무래도 이제 뭐 새로 지은 리조트고 시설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깔끔한 분위기고요. 인테리어도 최근 트렌드 반영해 가지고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리조트 시설에서 휴식 머무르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방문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아까 보셨던 테라스 다시 연결되어 있죠. 자, 여기서 저희는 2박 3일 동안 머무르고 가겠습니다. 여기 워터파크도 따로 방문할 예정이니까 워터파크에서 저희가 뭐 또 남길 수 있는 추억들 같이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